안녕하세요 여러분, 노프라블럼 리사 원장이에요. Express Entry와 PNP 그리고 피엔피이의 차이점에 대해서 아주 짧고 간결한 설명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일단은 Express Entry가 우리가 시간면으로 봤을 때는 가장 빠른 것이 Express Entry, 그리고 두 번째로 시간면으로 봤을 때 시간이 이 차적으로 빠른 거는 Express Entry PNP, 그리고 가장 오래 걸리는 거는 피엔피라는 표현을 합니다. 자, 여기서 시간에 대한 장단점이 있을 거고요. 금액에 대한 장단점이 있습니다. Express Entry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Permanent Residency Application Processing Fee라고 불리는 금액과 Right of Permanent Residency라고 불리는 금액만이 발생을 하지만 우리가 피엔피를 넣게 되면요. 어떤 특정한 지역의 피엔피는 어, PNP Processing Fee를 요구를 하는 곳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비씨피엔피는 비씨주 자체에서 PNP 비용을 요구를 해요. 사스카추안 같은 경우는 따로 별도의 비용이 발생을 안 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금액적인 단점, 장점으로도 Express Entry가 가장 뛰어납니다. 왜 굳이 내가 피엔피를 할 수 있고 피엔피이도 할 수 있다면 당연히 시간, 돈이 똑같이 든다고 했을 때 이이는 나는 할 조건이 되지 않고 그러면 굳이 왜 내가 피엔피이를 하냐요에 대한 궁금점이 있을 것 같아요. 어차피 금전적인 부분에서는 동일하거든요. 단지 하나입니다. 시간을 절약하려는 거 하나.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processing time을 보시면 피엔피이가 뭐 sixteen month 그리고 그냥 일반 피엔피가 뭐 twenty-four month, twenty month라고 적혀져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아니, 그러면 어차피 돈 내는 돈 똑같고 그리고 피엔피이가 피엔피보다 더 좋다면 당연히 나는 피엔피이를 해야 되는 것이 아니냐. Express Entry 조건을 맞춰줘야지 피엔피이를 할 수 있는데요. 좀 더 쉽게 설명을 하자면 Express Entry를 진행을 할 수 있는 최저 조건 같은 경우 영어 점수 기준으로 아이엘츠 오오오가 나와야 되는데 그리고 피엔피는 전제 조건이 사사사사라면 내가 영어 시험을 봤는데 죽어도 안 나오는 거죠. 예를 들면 계속 사사오오가 나온다던가 오오오를 맞출 수가 없다던가 그런 분들은 재빠르게 포기를 하고 Express Entry 조건이 안 맞으니까 그냥 피엔피만 넣는 거예요. 어떤 느낌이신지 아시겠죠? 그리고 Express Entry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일 년 경력, 캐나다 경력이 있거나 뭐 skilled worker라고 이 년 경력이 있거나 뭐 trade 경력이라고 해서 뭐 십 년 중에 일 년 있거나 하는 그런 모든 세 가지 stream에 한 가지가 맞아야 되는 거기 때문에 또 본인이 안 맞으시는 분들도 많고 우리가 실질적으로 봤을 때 피엔피가 조금 더 전제 조건이 빨리 충족이 되는 케이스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모두가 다 피엔피이를 해야 되는 건 아니고요. 본인 상황에 맞추셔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지금 아주 큰 차이점은 옛날에는 일반 피엔피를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종이로만 제출을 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었는데 코로나 덕분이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피엔피도 종이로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PNP nominee를 받는 것도 온라인으로 받지만 그 nominee를 받은 거를 토대로 씨아이씨에다 제출하는 제출도 요즘은 온라인 포털에서 제출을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Express Entry와 크게 step processing 차이는 나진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PNP 이는 피엔피를 온라인으로 접수를 하는 접수한 걸 토대로 Express Entry stream 시스템을 사용을 해서 영주권을 신청을 한다고 한다면 일반 피엔피는 PNP 온라인 시스템에 접근을 해서 nominee를 받은 후에 그걸 토대로 이번에 새롭게 만들어진 Permanent Residency portal에다가, 이가 아니에요. Permanent Resident portal에다가 온라인으로 신청을 하는 이렇게 두 가지 단계로 나누어지게 되고 당연히 금액적인 부분 아까 설명을 드렸고요. 그래서 본인 상황에 맞춰서 우리가 이이를 해야 되냐, 피엔피를 해야 되냐, PNP 이이를 해야 되냐를 고르는 거고 뭐 개인적인 저의 조언을 좀 듣고 싶다고 한다면 원장님, 저는 세 가지를 다 할 수 있는 대단한 인간인데 그럼 저는 뭘 해야 된다 한다면 여러분 당연히 묻지 따지도 않고 Express Entry가 가장 좋은 거예요. 근데 아시겠지만 Express Entry는 모두에게나 다 맞는 영주권 조건사항은 아닙니다. 뭐 점수제이다 보니까 점수가 낮으면 당연히 영주권을 못 하는 거고 그러다 보니 이제 나이 점수가 들어간다는 단점 때문에 나이가 많으신 분들은 빨리 포기를 하는 경향도 있고요. 그래서 어 조금 더 본인의 영주권에 대해서 궁금하시고 각 주의 주정부 이민인 피엔피에 대해서 더 궁금하시다면 노프라블럼 컨설팅 방문하셔서 상담 신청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최대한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 안녕.